자, 제가 이제, 어, 이제 앞쪽에 이제 제가 이제 앞에 뻥 뚫려놨고요. 어, 지금부터 저희는 farmer's carry 동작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그립을 조금 설명드릴 거고요. 어, 첫 번째 풀 그립, 내 손바닥에 kettlebell을 이렇게 즉, 어, 손바닥이 이렇게 오게, 어, 이렇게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kettlebell 들고 엄지손가락 그렇게 푸는 게 아니고요. 어, 그냥 손바닥 이렇게 꾹 눌러서 kettlebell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다 같이 한번 kettlebell 잡아보겠습니다. 자, 꾹 잡고 끌어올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그립, 어, 동작이고요. 그래서 kettlebell 내 손바닥에 떨어지지 않게끔 세팅하시면 돼요. 근데 내려놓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핑거 그립을 해서요. 어, 이렇게 내 손을 갈고리 모양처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kettlebell이 요렇게 손가락에 걸려서 들어올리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핑거 그립 손가락으로 이제 kettlebell 한번 들어 올릴게요. 준비. 자, 손가락 갈고리 만들어서 그냥 쭉 들어 올리고. 그래서 그럼 kettlebell 내 손가락에만 이렇게 걸려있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자, 쓰리, 자, 투, 자, 원, 이렇게 내려올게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립을 조금 활용할 거고요. 어, 첫 번째는 풀 그립, 두 번째는 핑거 그립. 요렇게 잡고 워크 동작을 진행할 거고요. 어, 제가 걸을 때는 상체가 살짝 앞으로 요렇게 조금 빠르게 걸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방식은 제가 첫 번째 풀 그립을 잡은 상태로 왔다 갔다 하면 하나, 왔다 갔다 하면 둘, 왔다 갔다 하면 세 번의 reps가 채워져요. 세 번의 reps가 채워지면 시계 보고 한 일 분 정도의 휴식, 아니다, 너무 길다. 아니다. 아, 오케이. 일 분의 휴식을 가질게요. 그래서 일 분이 지나면 두 번째는 핑거 그립으로 고쳐 잡을 거고요. 어, 충분히 어, 일 분의 쉬는 시간 동안 팔 최대한 풀려고 하셔야 돼요. 어, 그 다음 핑거 그립 동일해 왔다 갔다 해서 세 번, 즉 편도로는 여섯 번을 채우시면 되고요. 어, 제가 요 피니시 지점에서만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어요. 혹시나 힘드신 분이면 뛰어가서 내려놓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어, 요 왕, 요 길에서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딱 삼 라운드를 진행할 겁니다. 삼 라운드 생각보다 전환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준비하시면 아이고. 아, 됐다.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준비하시고요. 자, 첫 번째로 손바닥 내 어, 포함 두 손을 다 사용하려고 하셔야 돼요.
오케이, 출발. 자, 힘들면 조금 빠른 걸음으로 가시면 되고, 하나. 자, 들어가면 둘. 오케이, 갔다가 오면 세 번의 rest가 필요합니다. 자, kettlebell 손바닥을 떨어지면 안 돼요. 최대한 주먹 떨어지고 떨어지고. 오케이, 도착하면 내려놓고 시계 보시고. 오케이, 내려놓고 시계 보시고 이제 팔 충분히 펴셔야 되고요. 아마 핑거 그립이 좀 생각보다 힘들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에 걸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이는 아마 사십오 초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 사십오 초, 뭐 사십칠 초. 어, 이제 시계 보시고 이제 어느 정도 준비되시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손가락 갈고리, 갈고리 이렇게 손가락에 걸고. 자, kettlebell 손가락에만 걸어, 손가락에만. 자, 손가락에만 걸고. 자, 도착하면 하나. 자, 도착하면 둘. 아, 오케이, 잠깐 내려오고. 조금 속도 내시면 돼요. 오케이, 도착하면 셋, 이십칠 초. 오케이, 거기 삼십 초. 오케이, 요렇게 하면 한 세트가 끝이 난 거예요. 어, 요렇게 해서 두 세트를 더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따가 kettlebell 하고는 되게 재미가 좀 있나요? <laughs> 자, 이제 충분히 팔 털고. 자, 아직 저희는 칸나가 없어요. 혹시 땀이, 손바닥에 땀이 나면 어, 조금 말리면서 하셔야 돼요.
자, 제일 빨리 도착할 때는 이십칠 초였고요. 어, 이제 슬슬 두 번째 세트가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들어온 시간, 어, 그때 이제 충분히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자, 두 번째 라운드 풀 그립으로 kettlebell이 내 손바닥에 붙어 있어야 돼요. 자, kettlebell 손바닥에 붙어 있어요. 손바닥에. 자, 최대한 주먹 꽉 쥔다고 생각해요. 주먹, 주먹, 주먹 꽉 쥐고 엄지손가락 풀지 말고. 자, 도착하면 둘. 아, 팔이 못 버티면 점점 점점 빠르게 가셔도 됩니다. 그냥 뛰어도 돼요. 뛰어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발목 조심하고. 에이씨. 어. 못 버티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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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오케이. 아. 자, 그 다음 셀프. 아, 오늘 프로필 전환이 제일 중요합니다. 전환이 튼튼해야 돼요. 자, 승부 회복하시고 두 번째 마지막 세트는 핑거 그립이죠. 어, 손가락 내 마디에만 kettlebell을 올려놓는다고 생각하면 손가락 마디에만. 칠 초였어요. <laughs> 제가 봤어요. 칠 초. 예! 자, 손가락 finger grip, finger grip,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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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그렇죠. 내 손가락 마디에만 걸어야 돼. 마디에만. 자, 힘들면 걸음이 점점 더 빨라져도 괜찮습니다. 어, 대신에 바닥 꺼진 부분에서 발목 조심해, 발목. 자, 발목 접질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들어오면 둘. 마지막 세 번째 손가락 힘주고. 어. 아, 다 들어서 걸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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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들어오시면 오케이, 시계 보시고. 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두 세트도 끝이 났어요. 어, 이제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 자, 다시 한 번 더 full grip, full grip.
Kettlebell 손바닥에 붙이려고 신경 쓰셔야 돼요. 자, 마지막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에이. 아니, 바닥에 자, 이제 마지막 핑거 그립 갑니다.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Kettlebell 이렇게 쳐요, 이렇게.
아, 안 됩니다. Kettlebell 아파요. Kettlebell 맞아 아픕니다. 자, 이제 마지막 finger grip, finger grip. 어, 뭐라고?
와, 많이 간다, 많이 간다.
자, 손가락에만 걸치고.
와, 풀린다. 와, 와, 풀릴 것 같아. 와.
아, 나이스. 자, 끝나신 분들은 저희 이제 사용 안 하시는 kettlebell 제가 오늘 WOD kettlebell 스윙인데요. 어, 제일 무거운 kettlebell 이십사 킬로그램고요. 어, 사용 안 하시는 kettlebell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발목 좀. 아, 아, 바뀌어있죠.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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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모든 애들 끝이 나시고 오늘 WOD kettlebell 스윙 당연히 머리로 올라간 아메리칸 스윙 들어가 있고요. 어, 이제 사용, 어, 이쪽 할 이제 사용 안 하시는 kettlebell을 <laughs> 막 정리하시고, 어, 내가 WOD 할 때 사용할 kettlebell을 챙겨서 조금 이제 편하게 넓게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kettlebell 챙기시고 물도 한 모금씩 가볍게 드시면 돼요.
아이.
아, 근데 전화 털렸을 때 해야 돼요. 그래야지 kettlebell 할 때 kettlebell 놓칠 수 있어요.
와들 올라가는.
오, 더블로 하시게요?
몇 개, 몇 개 하는 거가 그거라서.
더블로 하시게요? 어, 아니 왜? 어. 어. 근데 kettlebell 이십삼 킬로그램 되지 않으세요? 저보다 개수 안 떨리셨어요. 자, 그 kettlebell 챙겨서 조금 넓게, 그 다음 어, medicine ball도 챙겨주시면 되고, 이제 wall ball 타겟이 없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어, 타겟을 아직 만들기 전이지만 어, 타겟이 여기에 생깁니다. 어, 제가 너무 미끄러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바닥에 잠시 앉으시면 돼요. 어, 바닥에 편하게 앉아서 어, 제가 이제 wall ball shot도 제가 이제 어저께 엊그제는 바닥이 조금 많이 꺼질 때가 있고요. 어, 이제 바닥 꺼질 때 조금 조심하셔서 걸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이제 어, wall ball shot부터 제고요. Wall ball shot 타겟은 요거예요. 그래서 여기 라인, 그 다음 저 rack 앞에 있는 라인, 그 다음에 제가 요 라인, 그 다음 여기에도 타겟이 있죠. 여기 두 줄. 그래서 이제 받침은 어, 제가 남성에서 제가 십 피트 삼 미터의 높이를 맞추셔야 되고요. 딱 요 끝이 어, 요 끝이 타겟이 돼요. 그래서 앉았다 일어나서 타겟을 맞추는 게 어, 하나의 개수가 채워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편하게 medicine ball 챙겨서 어, 위치 여기, 여기, 여기 어, 이제 편하게 자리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편하게 잡으시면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그래서 편하게 자리 한번 잡으시고요. 어, 지금부터 wall ball shot 제가 높이를 한 번씩 체감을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요. 어, 딱 두세 개씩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스쿼트를 앉았다가 타겟을 맞추는 게 하나예요. 아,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wall ball shot 타겟이 들어갈 그다음 두 번째 kettlebell 스윙이고요. 어, kettlebell 스윙 오늘 알엑스 동작은 남성 이십사 킬로그램. 예, 중량을 아메리칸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 kettlebell 스윙이에요. 그래서 스케일로 하시면 러시아 어깨 선까지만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kettlebell 스윙 끝이 나시면 세 번째는 제가 이제 버피인데요. 어, 저 이미 라인을 조금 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라인을 걸어서 엎드렸다가 일어나서 넘어가면 하나. 어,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옆으로 살짝만 뛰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라인 또는 어, 나 라인 잘 모르겠어. 사실 밴드를 깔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버피 딱 하나만 이미의 선을 그어서 한번 저 힘들면 스텝으로 엎드렸다가 스텝으로 일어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만 가볍게 옆으로 한번 넘어가 준비. 자, 출발. 잘 불러. 가볍게 옆으로 넘어가면 하나의 개수가 채워주고요. 어, 제가 높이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살짝 점프 뛰어서 넘어갈 거고요. 어, 요 높이도 없는데 이렇게 걸어서 가시면 안 돼요. 웬만 살짝만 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버피 그 다음 마지막 바닥에 엉덩이를 맞추면 돼요. 자, 역시 천장을 바라보고 놓으시면 되고요. 어, 저 V-up은 제가 상체를 최대한 높이 끌어올려서 어, 내 손끝과 발끝이 만나는 게 하나의 개수가 채워집니다. 그래서 발끝 터치가 너무 힘드시면 뭐 내 양말, 어, 뭐 정강이, 어, 또는 무릎 요렇게 터치하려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건 맞춰서 딱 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맞춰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터치. 아, 이 다리가 터치. 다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그럼 바닥에 앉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V-up 동작이 마지막으로 요렇게 진행이고요. 어, 제 운동 시간 총 이십사 분이고요. 동작은 네 가지 일 분의 쉬는 시간이 생겨요. 즉, 네 가지의 동작 하시면 제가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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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 라운드예요. 이게 오 라운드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히 꾸준히 아마 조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어, 최대한 제가 쉬는 시간 동안 있기 때문에 제가 네 가지 사 분 동안 개수를 계속 이어서 해주시면 돼요. wall ball shot 일 분이란 시간 동안 내가 삼십 개를 던졌다. 어, 그다음 kettlebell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요렇게 이어서 개수, 어, 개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혀대로 kettlebell 남성 이십사 킬로그램, 당연히 머리 올라가는 아메리칸 이거 wall ball shot 남성 이십 파운드입니다. 적혀대로 거의 바로 이렇게 뭐, 뭐? 아니 오늘 같은 날 안 해서 신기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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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슬슬 할 때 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아, 살이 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이제 모두 복도 가볍게 한번 준비된 자리 한번 세팅하시고, 어, 자, 출발 일 분 전에 출발 일 분 전에. 자, 출발 일 분. 첫 번째는 wall ball shot, 두 번째가 캐틀벨, 세 번째가 버피, 네 번째가 브이업 동작이에요. 그래서 포인트.